안녕하세요. 쯔떼꾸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걸 싫어하는, 네. 한번 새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섭네요. 아주 많이.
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
이걸 왜 한다고 했을까? 네.
소녀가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줍니다.
<laughs> 똥컴인데, 예. 굳이 굳이 하겠다고, 예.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
방송도, 예. 안 되는데, 하겠다고,
진짜냐고요? 보시지요.
오, 더빙 잘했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
안녕, 내 이름은 파피야.
너무 무서운데.
널 사랑해. 내 구두 좀 닦아줄래?
사실 여러 번 함.
당연하지, 파피. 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
방송이 안 됐을 뿐? 하하하.
완벽해. 고마워.
머리카락이 튼튼해서 빗질에도 빠지지 않고 양귀비 꽃 같은 향기도 나죠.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 파피?
그렇대. 아니요.
난 진짜 여자아이야. 너처럼.
무서워요.
지금은 뭐라고? 플레이타임!
너무 무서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2.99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
2.99달러는 얼마지?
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 뭘 망설이시나요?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 저희는 언제나.
너무 무서운데요. 오, 오, 하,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 지금이라도 도망갈까? 도망갈까? <laughs> 도망가고 싶은데 진짜 진심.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어머니. 저기요? 아무도 없나요? 저기요? Oh my god. <laughs> 좋아요. 불러오는 중. 예. 똥콩 완전. 오, 오, 렉 걸린다. 오, 시작된다, 시작된다. 오, 달리기다, 달리기다. 오, 오, 그 마인크래프트랑 비슷하네. 오, 신기하구먼. 렉이 좀 심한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많이 심함. 오, 상용작용. 오, <laughs> 이거 한 5번은 했나? <laughs> 한 20번은 했나? 허기워기랑 친해짐. 저기에 비디오 넣는 거 있다.
오, 신기하구만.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
아저씨 안 보여요. 아저씨?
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
저기요? 아저씨? 안 봅니다, 얘.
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
아저씨? 거기 있어요.
그러니 침입자 여러분, 미리 알려드립니다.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
그렇대.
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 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
그렇대. 처음 한 것처럼 연기해야 돼.
자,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
여기가 어디지? 이러고 있어야 돼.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좀 많이 심하다는 건? 근데 굳이 굳이 하겠다고 해. 초록 색깔, 분홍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좋아. 고양이 귀여워. 나만 없어 고양이. 그래도 해상도를 줄이니까 이러지. 에이. <laughs> 너도 참. 근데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 이거 여러 번 했다는 게. 들렸당. <laughs> 뭐였지? 아, 초록 색깔, 분홍 색깔, 노란 색깔이었나? 노란 색깔, 분홍 색깔. 오, 너무 좋아요. 알트 인지기. 이게 뭐지? 오, 재밌구만요. 아, 이거 사용법인가? 자, 저는 렉이 심함으로 다른 유튜버? 영상 보세요. 예. 온몸이 노란 색깔이네. 귤을 얼마 먹었으면. 귤을 얼마나 먹었으면. 저래. 왼쪽 오른쪽. 재밌겠구만. 아니야. <laughs> 재미없어. 댕 무서워. 엄청 무서워. 짱 무서워. 그냥 오줌 지릴 것 같은데. <laughs> 나 진짜 무서운 거 진짜 싫어함. Thank you. 저건 왜 한글 자막 안 되냐? 가봅시다. 가봅시다. 좋아요. 이건가? 오, 파란 손을. 에헤. 아, 이렇게인가? 오, 이렇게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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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거는 몇 번을 해도 재밌어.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고. 봅시다. 아, 지문인식 해야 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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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제일, 짱 무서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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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봐. 무멍아, 물 봐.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음. 지문인식 있네요. 이거 처음에 할 줄 몰라가지고 껐다 켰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가봅시다. 이거 하면서 계속 울었는데. 으이씨! 깜짝아, 이씨. <laughs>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욕하면 너, 노래 불러야 돼. 와이어로 감싸 전원을 공급하래. 오케이, 말해. 알겠어. 할게. 이거 안 한대. 둥글게 둥글게 해. 짝. 아, 이거 아니잖아. 어머머머머머머. 어! 이놈 어디야? 어디 갔어?